황선미. 그 집의 저울은 고장나 있었다. 아니, 원래부터 없었을 수도 있다. 하얀 손들 시험으로 저울의 자리에 앉아 꼭지 파란 이십 대의 영감님 둘러졌다. 썩은 고기와 날고기를 양손에 얹어놓고 무게를 나눠 갖고 동전과 풍선을 소나기에 쥐어보고 크기를 나눠 먹고 강줄기와 고속도로를 손뼘으로 재어보고 길이를 너리고 줄였다. 정의의 디케는 천칭과 칼, 제 무게에 겨워 제 칼에 베이어 흔들리고 꺾여도 굳게 섰다. 촛불의 체온을 안아주는 온도계도 함성의 심장을 짚어주는 맥박계도 오로지 그들의 문대중에 날아가고 손대중에 식어져 디케의 우리 얼어버린 향기, 빼앗긴 온기, 입김을 준다.
네, 공기순 선생님이었습니다. 예, 다음으로 고보성 총무님을 또 앞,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가을 남자 고보성입니다. 육, 육십 형광 황선미. 여섯 시 퇴근은 봉쇄, 야근은 강제로 재봉. 국제상사 운동화부 라인 영순, 야학 검정고시 수업 재고, 흔들리는 형광빛 나이키, 운동화 바느질 감수.
여섯 시 철야 잠입 교회. 유인물 종소리 사람 파동. 럭키치약 분장 청바지 여대생. 비인가 시험 강학 휴강. 터뜨려진 고추 후추 눈물 가스. 민주화 마름질 검열. 초여름밤 졸리운 여공의 바늘문에 따가운 여대생 핏줄 자위에 달아오른 뜨거움. 감사합니다.
예.